여러분, 아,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프닝 멘트를 하나 준비했어요. 자, 퇴근 후에 후다닥 밥 한 그릇의 한 구절을 읽어드림으로써 오늘의 브이앱 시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아, 마이크 체크. 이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밥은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먹는 밥이에요. 오늘도 끼니 거르지 마시고 꼭 밥으로 든든하게 챙겨 드세요. 밥이 이 세상을 살아가게 하는 힘이고 사랑이라는 것을 저는 믿거든요. 오늘의 추천 메뉴. 여러분, 오늘의 추천 메뉴. 자, 오늘의 추천 메뉴는 뭐냐면요. 자, 오늘의 추천 메뉴는 잠시만요. 자, 오늘의 추천 메뉴는 곤드레밥입니다. 따뜻한 밥 한 끼 하세요, 여러분. 그냥 한번 준비해봤어요. 네, 뭐라도 해야 될 것 같아서.